앞으로 사 년 반 넘게 정권이 남아있는데 이번 정권에서 쓸 수 있는 카드를 삼분의 이는 다 쓴 느낌입니다. 이제 남은 것은 딱 하나, 세금 규제겠죠? 핵심지의 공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강력한 수요 억제 규제책만 쏟아지고 있습니다. 서울은 빈 땅이 많지 않습니다. 토허제가 지정된 서울 전역에서는 이제 전세 끼고 사거나 팔 수가 없습니다. 기존 아파트 공급이 안 된다는 거죠. 거기다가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십오조의 돈이 정부의 마지막 카드는 세금 규제밖에 없죠. 그래서 세금 규제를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더라도 약하게 장기보유 특별공제나 뭐 공정시장 가액 비율 정도 건드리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집값이 상승을 하게 되면 세금까지 건든다? 그러면 이번에 억울하게 지정된 노도강이나 중랑구, 금관구 쪽에서는 거의 들고 일어나겠죠. 정부 입장에서 한 발 물러서기보다는 더 빠르게 공격적으로 창의적인 규제를 할 거다. 이렇게 감히 예측해 봅니다.